물 완전 깨끗해요. 와, 진짜 시원하다. 안녕하세요, 엄지입니다. 오늘은 지리산 내원 야영장에 왔어요. 와, 계곡 물소리 좀 봐. 짜잔! 세팅 끝났습니다. <laughs> 너무 편해 보이죠? 이렇게 테이블 의자, 그리고 안에 매트, 침낭, 베개, 그리고 가방 뒀습니다.
It's a Monday kind of feeling on a Tuesday afternoon. I can hear Wednesday calling.
물 완전 깨끗해요. 와, 진짜 시원하다. 역시 여름엔 계곡이지. 여름에는 계곡으로 캠핑 와야 돼요. 완전 시원해. 의자를 발견했어요. 장수 의자. 물놀이하고 들어와서 누워있는데 진짜 너무 좋아요. 이렇게 딱 선풍기까지 있으니까 너무 좋아. 너무 좋다.
When I get to see your face, let's slow down for a second here. We rush around and we disappear. Just let the afternoon keep.
자, 벌써 저녁 시간이에요. 지리산 내원야영장에 왔는데 지리산에서 유명한 음식이 흑돼지라고 합니다. 그래서 준비해봤어요. 그리고 오늘은 요즘 또 핫한 그리들에 먹으려고 준비해봤습니다. 자, 이제 시즌이 다 마쳤으니까 본격적으로 고기를 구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와, 양송이 동물 생긴 것 좀 봐요. 어떻게 이렇게 예쁘게 생기지? 진짜 두께가 말도 못해요. 엄청 두꺼워요. 그리고 비계도 많아가지고 되게 쫄깃쫄깃해요. 고기 먹을 줄 아는 사람들이 비계 좋아한다던데. 고기 먹다 보니까 좀 아쉬워서 남은 고기랑 마늘, 양파 이런 거랑 파채랑 넣어서 볶음밥 해 먹으려고요. 여기서부터는 양손 스킬. <laughs> 완성! 여러분들을 위한 저의 마음입니다. <laughs> 먹어볼까요?
Sometimes I take a walk, then I forget about the clock. I can slow down. My friends are sitting laughing, but I just keep on napping.
파는 것보다 맛있어요. 말이 안 나와. 여러분, 그리들 대박입니다. 와, 그리들에 먹으니까 진짜 맛있네. 밑에 누른밥이 장난 아니에요.
이게 위로 올라오는데 장작도 위로 이렇게 있으니까 불이 <laughs> 첫 촬영 때는 날씨도 엄청 궂었고 다 처음 만나는 사이였고 그런 와중에도 다들 으쌰으쌰 해서 처음 만났는데 열심히 촬영했거든요. 그렇게 탄생된 영상이 또 여러분들께 좋은 호응을 얻어서 그래서 기억에 되게 많이 남아요. 감사합니다. 이제 자려고 텐트 안에 들어왔습니다. 제가 사실은 저희 집에서부터 지리산 내원 야영장까지 약 5시간 걸려왔어요. 그래서 사실은 낮에 많이 못 돌아다녀 봐서 아쉽기는 한데 오늘은 좀 일찍 자고 아침에 일어나서 산책도 하고 좀 더 즐기는 모습 보여드릴게요. 먼저 잘게요. 우리 아침에 봬요. 단다리 good morning. Good morning입니다. 아침 산책하러 나왔어요. 여기가 어제 내려갔던 계곡 입구고요. 오른쪽에는 개수대, 화장실, 샤워장 이렇게 있습니다. 사실 목말랐는데 괜찮은데?
기다려.
먹어, 먹어.
아니에요.
응, 나 다 먹었어. <laughs> 이제 아침 먹으려고 준비했습니다. 오늘 아침 메뉴는 쌀국수랑 보리밥, 곤드레 나물 보리밥이에요. 일단은 쌀국수 면을 5분 정도 삶아야 돼서 물부터 끓일게요.
오늘의 아점밥 <laughs> 완성됐습니다. 일단은 보리밥은 젓가락으로 비벼주고, 역시 보리밥은 야외에서 먹어야 돼. 토속적으로. <laughs> 맛있네요. 숙주나물 식감 너무 좋아하거든요. 그래서 진짜 쌀국수 좋아하는데 이 고수랑 숙주나물 식감이랑 고추 향이랑 너무 좋아. 철수 끝! 이제 집에 갈 시간이에요. 지리산 내원 야영장에서 1박 2일 캠핑을 했는데 맛있는 지리산 흑돼지도 먹고 국수도 먹고 그리고 계곡에서 또 놀고 너무 시원하게 잘 즐기다 가는 것 같아요. 이제 진짜 여름이니까 여름에서 이렇게 시원한 계곡에서 1박 하시는 거 너무너무 추천합니다. 여름엔 계곡입니다, 여러분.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우리 그럼 다음 캠핑장에서 봐요. 안녕.